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의 장인 초대석의 혈기술은 화살표입니다. 티어표에서는 A급으로 조금 애매한 포지션으로 되어 있죠. 과연 화살표의 장인은 어떤 플레이로 보여줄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콤보 먼저 봅시다. 선생님, 요 와서 콤보 한번 날려봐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를 찍고 달려가서 콤보 이어서 가고, 아, 이렇게 부채로 날리면서 마무리를 짓는다. 인터뷰를 해봤는데 화살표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냥 화살표가 재미있어서 사용을 하고, 화살표의 장점이라 하면은 N스킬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N스킬 한번 써볼래요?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맞다, 맞다, 맞다. B스킬이 굉장히 좋아서, 아, 요런 스킬. 이거 화살표로 올라오는 거. 근데 이게, 이게 왜 좀? 가드 뚫리나? 아, 가드를 해도 뚫릴 때가 많고 상대가 맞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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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봤습니까? 다 막는 거, 이거.
<laughs>
차차차차차차차장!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화살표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모션들이 커서 예측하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도우마 또는 늪 잘하는 사람한테는 거의 대부분 예측을 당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자, 피브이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쓰리, 투, 원, 고! 과연 물의 호흡을 이길 수가 있을지.
어, 렉 걸린다.
물 호흡이 별로 좋지 않은 걸로 나와 있는데 물 잘 쓰는 사람들은 또 잘 쓰겠죠. 이게 호흡 티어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외길 인생으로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전부 다 S tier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 시작됐나?
와.
이, 이 말이 씨가 된다고 이거 한 번 안 맞는데 시작했더만 바로 안 맞아보네. 아, 맞아, 맞아버렸네. 아, 때리고, 아, 화살표 이거 제가 저번에 제보를 했던, 제보를 받았던 기술이었죠. 아, 진짜 B스킬이 좋다는 게, 아, 이게 굉장히 좋긴 하구나.
아.
이걸로 콤보를 지금 두 번 다 이어서 나가네. 아, 또 이거네. 진짜 화살표는 B스킬 없으면은 똥 되는 게 맞는 것 같다. 또 평평평. 아, 여기서 마무리를 지-, 아, 아, 어, 어, 마무리가 안 됐네.
어, 뭐야, 렉 걸렸다, 이거.
마무리 안 되고, 안 되고. 여기서, 아, 여기서 마무리. B스킬 또 쿨 돌면 그때, 그때 마무리 될 것 같은데. 과연 B스킬이 언제 될지. B. 아, 근데 풀피랑 거의, 아이고, B스킬 내가 맞네. 어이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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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맞았네? B스킬이 맞추기 쉬운 건가 아니면은 진짜 이거 뭐, 와, 요렇게 마무리가 되네. 쓰리, 투, 원, 고! 이번에는 엠무랑 해볼 텐데, 엠무가 저번 시간에 화살표랑 했을 때 화살표가 이겼었죠? 여기서 과연 역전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지. 오오오, 이거 콤보, 이거 실수 한 번을. 오, 이번에 엠무 선생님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무리. 오, 엠무 선생님은 역시 템, 어휴, 어휴, 템이 좋으니까 데미지 한타 한타가 너무 좋다.
와, 선생님 굉장히 열심히 연습했네요. 저번이랑 실력이 완전 차이가 나는데요. 자, 쓰리, 투, 원, 고! 자, 이번에는 도우마랑 해볼 텐데 이 도우마가 다음 장인으로 나올 도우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실력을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비스킬로 인해서 시작을 하고 패왕색 맞고 평타 치고, 아, 요렇게 콤보 콤보 아주 좋아. 하지만 도우마는 콤보 한번 넣기가 굉장히 쉽겠죠. 와, 이거 콤보 한번 들어갔다가 평, 평, 평. 와, 오니는 평타들이 너무 좋아. 와, 도우마 스킬도 너무 좋죠. 이거 보면서 느낀 점이 저 엠무 선생님이랑 도우마랑 한번 붙어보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왜냐면 둘이서 템이 좋기 때문에 데미지가 좋아서 빨리빨리 끝내면서 할 것 같기도 하고. 도우마 선생님 내려가고 반격기는 쓰긴 쓴다. 어, 됐다. 여기서 평평평 하면서 들어간다. 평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 선생님은 삼십오씩 들어가고, 일단 템이 없는 상태로 부채 같은 경우에는, 아, 부채도 삼십몇씩 들어가네. <laughs> 아, 아, 저거 보고 딴 데로 쓰네. 오, 선생님도 순발력 진짜 장난 아니다. 부채 딱 쓰는 거 보고 바로 화면을 돌려서 스킬을 딴 데다 쓰고, 아, 잡고 날려서 평평평평에. 도우마는 잘 쓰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 너무 사기라 해서 대부분 도우마를 사용하고 있을 건데, 그래서 장인을 정하기가 굉장히 힘들긴 한데 실력을 보고, 와, 마무리 짓겠다 진짜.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마무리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태양색 쓰고 평 쓰고 잡고, 아, 날라오는 거. 와, 이 선생님이 뭐고, 장인들의 느낀 점이 뭐냐면은 스킬을 썼을 때 날아갈 위치, 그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기다린다는 게 확실히 얼마큼 했다는 차이점이 나오긴 나오죠. 화살표도 진짜 잘 때리는데 데미지가 약해서 진짜 아깝다. 콤보 한 방만 들어가면은, 오! 반격이다. 진짜 끝나나? 아, 졌다라고 하는데? 이제 좀비 안 됨? 이제 마무리 좀비 안 되나? 좀비, 좀비, 좀비 안 되나? 어이, 도마 선생님 빨리 안 지키면 좀비 된다 이. <laughs> 좀비 또 살아남는다 좀비. 어? 아, 진짜 마무리다 이제. 아, 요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네요. 자, 요렇게 화살표까지 다 보았는데 확실히 잘하긴 하시죠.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한다면은 모든 게 S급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 장인 초대석은 계속되니까 자신이 여기 나오는 사람들보다는 잘한다 싶으면은 바로 메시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특히 바람의 호흡, 안개의 호흡, 물의 호흡 장인분들을 찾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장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